안녕하세요. 육아의신 열정맘 티비의 열정이 흘러 넘치고 넘쳐서 주워 담을 수 없는 자칭 열정 넘치는 열정맘입니다. 오랜만에 이 구호를 외쳐보니까 조금 굉장히 많이 낯설기도 하고 카메라가 벌써 낯서네요. 저는 그동안 이사 준비를 좀 하느라고 준비해야 될 것들이 좀 많아서 업로드가 많이 늦어졌는데요. 기다려주신 구독자분들께 일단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제가 평소에 생각하는 유아 교육관과 굉장히 일치하는 부분이 많은 아이 교육에 도움이 되실 만한 책 한 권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. 공부머리는 오에서 구 세에 결정된다. 이 책의 저자분께서는 사십 년간 유아교육을 해오셨는데요. 우리 아이들의 뇌 그릇은 딱 구 세까지만 뇌 크기를 키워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세요. 그리고 유초등 통합교육 학교라는 것을 최초로 설립하셔서 우리 미취학 친구들과 그리고 초등 저학년 구 세까지 친구들은 아직까지 주입식 교육 한자리에 앉아서 사십 분간 수업을 하는 것에 익숙하지 않고 적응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런 주입식 교육은 맞지가 않다. 유치원과 초등학교가 구 세까지는 어느 정도 연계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셔서 유초등 통합교육 학교라는 것을 세우셔서 운영을 해오셨다고 합니다. 제 영상에 보시면 다중지능 이론에 대해서 이야기한 영상이 있는데요. 그 영상을 먼저 보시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더 많이 이해가 되시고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아이를 키울 때 저는 유아교육을 전공했고 어느 정도 다중지능 이론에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아이에게 이렇게 다양한 자극을 줄 수 있도록 여섯 가지 영역이 잘 발달될 수 있도록 많이 놀아도 잘 놀아주면서 최대한 아이에게 자극을 주려고 키워왔는데요. 정말 저희 아이가 이제 초등학교 이 학년이에요. 학교에 입학해서 그동안 해왔던 것이 도움이 되었냐고 물으신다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. 아이가 무엇보다도 독해력이라든지 이해력이라든지 미적 감각이라든지 어떤 학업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별 어려움 없이 한두 번의 설명만으로 이해를 빠르게 하고, 음, 다른 영역들이 잘 그게 기반이 되어서 아이가 초등학교 생활에 적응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고 학습하는 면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이렇게 다중지능 이론을 어떻게 어떤 놀이를 통해서 어떤 활동을 하면 우리 아이의 여섯 가지 영역의 그릇을 키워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말 간결하지만 묵직하게 그리고 좋은 내용들이 너무 많이 담겨져 있더라고요.
이 책의 저자님께서도 고등학교 시절 친구분과 같이 똑같이 공부를 별로 하지 않고 시험을 쳤는데 친구분께서 굉장히 월등히 높은 시험 성적을 보이셔서 어, 이거 어떻게 된 거지? 어떻게 해, 해, 똑같이 이렇게 공부를 하지 않았는데 좋은 성적을 낼 수가 있지? 하고 친구분의 집을 놀러 갔는데 생각보다 참고서도 없고 책도 많이 없었다고 해요. 오히려 친구분은 음악을 좋아하셔서 악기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운동도 꽤나 잘하는 편이었고요. 그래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구 세까지 본인은 그런 다양한 영역을 체험했다던가 골고루 발달, 발달시켜줄 수 있는 부모님이 너무 바쁘셨다고 해요. 이 저자분의 어머니께서는 사실 굉장히 좋은 전문직 직업을 가지시고 활동을 열심히 하신 분이지만 어, 정작 본인과의 시간을 많이 못 보내주신 어머니였다고 하시는데요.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미취학, 아직까지 미취학, 그리고 저학년 시기에 아이를 키우시는 부모님들이시라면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면 정말 아이 교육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다. 저랑 똑같이 이런 교육관을 가지고 계시다면 아이의 여섯 가지 영역을 정말 많이 키워줄 수 있고 발달시켜줄 수 있는 자극을 주는 놀이들, 그리고 오감을 통한 체험학습을 많이 해야겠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우리가 어, 자연주의 보육이라고 해서 아이에게 주입식 교육을 한다던가 읽기나 셈을 가르친다는 것이 굉장히 아이를 스트레스 받게 하고 힘들게 하는 거라고 생각하셔서 이 시기에, 정말 중요한 이 시기에 정작 아이가 원하는 거, 아이가 놀고 싶어 하는 것만 시키고 아이를 그냥 그렇게 양육을 하게 되면 이 책의 저자님께서는 아이의 뇌의 그릇을 크게 키워줄 수 있는데 놀아도 잘 놀아야 되는데 <laughs> 그렇게 아이를 양육하게 되면 오히려 아이의 미래에 뇌 그릇을 크게 해줄 수 있는 시간을 아깝게 흘려보내는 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정말 엄마와 놀아도 똑똑한 엄마가 되어서 이렇게 잘 놀아주어야지만 우리 아이들이 커서 어떤 꿈을 이룰 때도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이 저자님께서는 우리 아이들에게 모두 재능이 있는데 어떤 한 영역에만 어, 재능을 월등히 보이는, 보이는 부분이 있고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최대한 이 여섯 가지 영역을 고르게 잘 발달시켜 줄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주고, 그리고 우리 아이 재능이 무엇인지 이 다중지능 이론을 통해서 알아보면 좋다고 말씀을 하세요. 우리 보통 부모님께서 예를 들어서 두 분 중에 음악적 지능이 없다고 생각되어서 우리 아이에게도 음악적 지능이 없겠지 하고 그렇게 막아버리게 되면 안 된다고 말씀을 하세요. 음, 우리 아이들이 음악적 지능을 키워줄 수 있도록 다양한 노래도 들려주고 피아노도 가르치고 이렇게 음악적 지능을 키워줄 수 있는 활동들을 많이 할 수 있도록 해주다 보면 유전적인 요인이 오십 대 그리고 노력을 오십으로 보고 그렇게 우리 아이가 어떤 한 분야에서 최고, 세계 최고까지는 될 수가 없더라도 모든 아이들은 세계 최고 그 가까이에는 모두 갈 수가 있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저도 굉장히 힘이 나고 용기가 나더라고요. 저도 제 아이만큼은, 어, 자기가 어떤 한 분야에서 굉장히 성공적으로 음, 성공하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거든요. 모든 부모님들이 그런, 그런 소망이 있으시지만요. 그래서 제가, 어, 이 책을 읽게 되면 정말 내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무엇인지, 우리 아이가 꿈을 이루는데 어떻게 내가 최대한 그 그릇을 키워줄 수 있는지 굉장히 많은 내용이 담겨져 있어서 이 책을 꼭 한 번쯤 읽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우리, 저희 아이가 어, 어렸을 때 제가, 저는 그래도 유아교육을 전공했고 다중, 다중지능 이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자극을 많이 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면서 키워왔는데요. 정말 초등학교에 가서 도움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아이가 학습을 할 때 불편함을 느끼지 않고 이해력이라든지 독해력이라든지 미적 감각이라든지 친구들과의 관계까지도 음, 별 탈 없이 어려움 없이 잘 헤쳐나가고, 공부를 할 때도 많은 시간을 들여서 제가 언성을 <laughs> 높여가면서 이렇게 다 잡지 않아도 조금만 노력을 제가 하게 되면 아이가 잘 따라오고 아이도 이해도 금방금방 하는 것 같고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 미취학 친구들을 키우시는 부모님들, 그리고 저학년을 키우시는 부모님들께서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면 아이 교육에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이 책을 꼭 추천드려 봅니다. 그러면 오늘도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도움이 정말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요, 또 좋은 내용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그러면 금요일에 다시 만나요. 아니, 월요일에 다시 만날게요. 그럼 오늘도 육아에 지치지 마시고 육아와 엄마의 성장 두 마리 토끼 잡으시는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